금과 은과 백금 그리고 미국 주식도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약한 자산은 딱 하나, 비트코인밖에 없죠. 특히 은 같은 경우는 올초 대비 137%나 올라주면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시장에서 왜 비트코인만 약한가? 왜 비트코인만 올초 대비 8%나 떨어지고 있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화 공급량은요, 시장 상승과 직결되는 요소입니다. 전 세계의 통화 공급량은 25년 고점을 갱신해 현재 45조 달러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비트코인은 지지부진하죠. 일단 올해 통화 공급량, 즉 상승을 주도한 국가는 중국입니다. 미국을 제외한 G10 국가들이 뒤를 이었고요. 미국의 통화 상승률은 요 둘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조해 보이죠. 문제는 이제 여기서 나오는데요. 중국은요, 원자재나 주식과는 달리 암호화폐 사업이 거의 사장된 국가이기 때문에 중국이 이렇게 돈을 많이 푼다고 해도 그게 비트코인에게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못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중국에서 돈을 푼다고 할 때 그 돈으로 중국인들은 원자재 살 수 있죠. 금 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은도 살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중국에 있는 기업이라고 미국 주식 못 사나요? 살 수 있습니다. 미국 주식도 살 수 있겠지만 유일하게 비트코인에는 공격적으로 투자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을 가지고 있죠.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 비트코인이 오르려면 미국의 통화 상승폭이 이렇게 커져줘야만 비로소 비트코인도 같이 오를 수가 있겠다. 그죠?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뚜렷한 방향성이 없이 계속해서 위아래 흔들기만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서도 상승하는 척 페이크, 상승하는 척 페이크, 하락하는 쪽도 계속 이제 페이크를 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주말 동안 횡보해줬던 자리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죠. 저저번 주 주말 횡보를 해줬던 자리를 평일 동안에 계속해서 지지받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저저번 주 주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줬던 저항 블록을 주중에 계속 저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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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는 모습이죠. 이번에도 여기에 닿고 또 저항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말에 만들어준 요 횡보 구간 역시도요, 계속해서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그죠? 그러니까 주말 동안에 횡보를 해준 구간이 주중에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 이게 이제 최근 시장의 트렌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공교롭게도 이번에 여기를 이탈을 해줬다는 거예요. 이런 중요한 구간을 이탈해준 현재는 아무래도 이제 하방이 단기적으로 조금 유리해 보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지속적인 하락세로 이어질까요? 하면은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어느 시점에서 또 반등 나오면서 상승이 또 나와주고 그럴 수가 있다는 거죠. 다만 이번에는 여기가 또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하게 될 것이고요. 이제 최근 시장이 계속해서 이런 구간 내에서 갇혀서 움직여주는 이유가 뭐냐, 움직임이 연속적이지 못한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은 투자 환경을 그 이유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의 투자 환경은요, 큰 그림에서 상승의 메인 동력 중 하나였던 DAT 기업들의 매수세와 리테일 자금 유입이 꺾인 상태고, 그 다음에 장기 보유자의 매도세도 시장을 꾹 눌러주고 있죠. 짧은 그림에서는 고레버리지 사용이 늘고 마켓 메이커들이 시장을 계속 흔들어주고 있고요. 아마 이게 제일 클 거예요. 피델리티와 같은 마켓 메이커들이 시장을 계속 흔들고 있어요. 그래서 위아래 움직임이 크게 크게 나오는 거죠.
얘네들은요, 지금 당장 방향성을 뽑아낼 생각이 없어요. 시장에 꾸준한 매수세를 넣어줄 만한 이슈가 없으니까 지금 걔네들이 자기 돈 써서 올리기보다는 중요 구간까지 올린 다음에 여기 있는 유동성 먹고 내리고 내리는 척 또 올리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면서 그냥 시장 내부 유동성만 갉아먹고 있는 거죠. 이거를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에 맞게 전략을 수정을 해야 되는 거고요. 거기다 이제 또 매수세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ETF만 봐도 그런데 지난 한 달 동안 비트코인 ETF 순유입량은요, 평균적으로 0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꾸준한 유입세도 없고요. 꾸준한 유출세 둘 중에 어느 쪽에도 지속성이 없다는 거죠. 유출이 나오면은 유입이 나오고 유입이 나오면 유출이 나오고 꾸준히 유출 혹은 유입이 나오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하락이 멈췄으나 그게 또 상승으로 이어지지는 않고 계속해서 횡보장에서 위아래로 털기만 나오는 움직임 그 이유의 하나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중요한 구간을 설정해 두고 그 안에서 나오는 무빙을 짧게 짧게 발라먹는 매매가 유효하다는 말이 되겠네요. 이런 움직임에서 벗어나려면 꾸준한 매수세가 돌아와줘야 돼요. 리테일 자금이랑 DAT 기업들의 꾸준한 매수세가 돌아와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돌아올 정도로 투자 환경이 개선되려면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 2월 정도는 돼야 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방향성이 나오기보다는 한쪽으로 쭉 가는 척 하다가도 꺾이고 쭉 내리는 척 하다가도 꺾이고 그런 움직임이 계속 반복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또 이제 내년쯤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투자 환경을 더 좋게 만들어줄 호재도 있는데요. 현재 미국 상위 25개 은행 중에 총 14개의 은행에 다른 은행이 비트코인 상품 개발에 착수한 상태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개인 투자자의 접근성이 늘어난다는 장점 외에도 월가에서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한 인프라가 구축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에요. 요거는 시장에 바로 반영되는 이슈는 아니지만 장기적으로 투자 환경을 조금씩 개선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슈입니다. 자, 일단 오늘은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주말 동안 횡보해준 중요 블록 이탈하고 하락하고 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하락 움직임이 계속되게 된다면 닿아줄 만한 후보군들만 딱 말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후보군은 86.8K입니다. 여기 라인에 닿아줬을 때는 어느 정도 지지가 좀 나와줄 수 있고요. 이 지지가 나왔을 때 확인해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여기가 지지 구간이었잖아요. 그죠? 빨간색 블록이 지지 구간이었는데 이 지지 구간이 저항 구간으로 변모가 되는지를 봐야 돼요. 이게 이제 SR 플립이라고 하는 건데 지지를 뚫으면 저항으로 바뀌고 저항이 뚫리면 지지로 바뀌고 그런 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여기가 다시 이제 지지 구간이 저항으로 바뀐 게 확인이 됐다면 요거는 하락세를 조금 이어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지지받아줄 자리는 85.5K 구간인데 여기도 이제 과거에 지지받아줬던 전적, 프라이스 액션이 잘 나와줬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단기적으로 지지받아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락이 쭉 나오면서 급락장으로 이어질 이유도 없어요, 현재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유동성만 발라먹는 장, 위아래로 흔들어주기만 하는 장 계속된다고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요 두 자리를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